아, 방역법 방역수칙 위반이 아니에요. 나 혼자 있는데 뭐가 방역법 수칙 위반? 예? 뭐가요? 아, 차로든 뭐든 나 혼자 있잖아요. 나 혼자 있잖아요. 법적인 근거 없이 얘기하지 말아요, 국민 앞에. 오늘 8월 15일이야. 헌법상의 기본권. 자, 법적인 근거 없이 얘기하지 말아요. 법적인, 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게 현재 대한민국 경찰의 현주소입니다. 국민들을 개돼지로 알고 국민들을 개돼지로 아는 대한민국 경찰의 현주소입니다.
아니, 1년 6개월 됐어요. 1년 6개월. 1년 6개월 됐어요. 1년 6개월. 1년 6개월 됐어. 자, 허원도입니다. 허원도. 제가 다 내일 다 고발장 접수합니다. 자, 20m 끌었어요.
제가 정리할게요. 제가 정리할게요. 선생님이 강제로 건너갈라 그러니까는 여기서 이렇게 끌고 왔잖아요.
20m 끌었어요. 강제로 안 건너가서 서 있었어요. 영상 다 있어요. 아니, 왜 끌어, 사람을?
강제로 저쪽으로 갈라 그러니까.
아, 왜 끄냐고. 나 그냥 서 있었어. 왜 끄냐고요.
강제로 갈라 그러니까요.
왜 끄냐고. 왜 끌어요? 국민이에요. 헌법상의 기본권을 말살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일단은
오늘 광복절 76주년이야.
거리감 둬야 되니까.
광복절 76주년이라고 오늘. 대한민국 국민의 기본권을 이렇게 말살해도 됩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기본권을 왜 말살해요? 76주년이에요. 대한민국 국민 기본권을 왜 말살하냐고. 경찰 숫자 보세요. 2명 이상 안 된다면서 둘, 넷, 여섯, 여덟, 열, 15명도 넘어요. 지금 여기. 2명 이상 안 된다면서. 국민의 집회 결사의 자유를 말살하지 마세요. 국민의 헌법상의 기본권을 말살하지 말라고.
지금 이렇게 되면은 선생님이 말하는 이 집회에 해당될 수 있게
집회가 아니잖아요. 혼자 있잖아요. 나 혼자잖아요.
뿐이잖아요.
두 분 아니에요. 저 사람 사진 찍잖아요. 사진 찍는데 뭐가 저 사람이 뭐 하고 있어요 지금?
같은 목적으로
무슨 목적이에요? 사진 찍는 게 무슨 목적이에요? 사진 찍는 건 당신들이 나 폭행하니까 증거 사진 남기는 거야. 무슨 목적이에요? 우기지 말라고. 무슨 허위사실을 얘기해요? 허위사실. 누가 지금 허위사실을 말하고 있어요? 누가? 예? 폭행당했어요. 이 사람들한테. 이 사람들한테 20m 강제로 끌림을 당했어요. 20m 끌림을 당했어요. 그게 폭행 아니에요? 저쪽 횡단보도부터 여기까지. 아니, 저 혼자 있잖아요.
제가 들었어요. 연행하라, 연행하라, 연행하라 그랬어요.
저 혼자 있잖아요.
연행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예, 연행하라.
저 혼자 있잖아요.
네, 여기 다 녹화돼 있어요.
저 혼자 있잖아요.
거짓말 하시는 건 좋은데요.
이렇게 같이 동조하고
예.
없어요.
그러면
사람 어디 있어요?
예.
집회로 간주될 수
사람 어디 있어요? 없어요.
아, 여기 다 다닥다닥 붙여.
있으니까.
다 코로나가 당신네들은
예?
경찰이 안 막으면 다 진압할 사람 아니에요.
당신네들 피해가고 집회하는 사람만 코로나 걸립니까?
지금 떨어졌잖아요. 지금 보세요.
저 봐, 다닥다닥 붙어 있잖아.
저는 저 혼자 국민의 의사 표현을 하는 거예요.
당신네도 여기 붙어 있잖아, 지금.
저 혼자. 저 혼자 국민의 누가 오더라도 저 유튜브는 자기가 찍고 싶으면 찍는 거죠.
코로나가 경찰은 피해가고, 예?
국민의 왜?
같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아니야, 떨어져 있잖아요.
예?
여기보다 더 떨어져 있죠. 나 혼자예요. 누가 봐도 나 혼자예요. 한 명이 왜 집회, 한 명이 왜 표현의 자유가 없냐고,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에서 한 명이 왜 표현의, 헌법에 어디 대한민국에 한 명이 표현의 자유가 없어요. 표현의 자유를 말살하지 말아요. 광복절날. 당신들 지금 일본 경찰보다 더한 거예요, 지금. 오늘이 광복절이에요. 국민의 기본권을 찾는 광복절이라고. 광복절날 서울 시내에서 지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말도 못하게 하고, 사진도 못 찍게 하고, 의사표시만 하고 있잖아요. 제가 의사표시만 하고 있잖아요, 혼자서. 아니, 찍는 거 자유지. 저분 자유지.
내 마음대로 찍는데.
뭐예요? 저분이 구호를 같이 외쳐요. 뭐예요? 그냥 찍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 나 혼자 의사표현을 하고 있어요. 나 혼자. 나 혼자 의사표현. 다 체증됐잖아요. 나 혼자 의사표현하고 있어요. 더 이상 국민 막지 말아요.
여보세요?
말도 못합니까? 입이 있는데.
이동욱 TV 시청 좀 해봐.
8.15 광복절날 말도 못하냐고. 오늘이 광복절 76주년이야. 나 혼자 말도 못하냐고. 국민이. 어떻게 국민이 말하는 것조차도 막냐고. 나 혼자잖아요. 왜 경찰이 둘러싸고 있어요, 위력적으로. 나 혼자인데. 폭행해봐, 그러면 나를. 혼자잖아요. 저 사람은 그냥 사진 찍잖아요. 내가 지금 혼자 의사표명하지 두 명이 하고 있습니까? 막 우기지 말아요. 잡아가요, 그러면. 잡아가라고. 그러니까 나 혼자 의사표명하는 거예요, 나 혼자. 나 혼자 의사표명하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 군중도. 오늘 광복절 76주년입니다. 오늘 광복절 76주년인데, 자, 경찰들 한 50명 정도가 제 주변에 다 둘러싸고 있습니다.
여기가 시청 앞인데요. 우리 둘이 앞에 서 있다니 한 5천 명이 지금 여기 둘러싸가지고 우리 뭐 위협을 해요, 지금요.
저는 두려움을 느끼고 있어요. 대한민국이 자유민주국가입니다. 한 50명 이상 되고 지금 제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경찰이.
어?
손대지 말아요, 몸에.
대한민국 국민들, 이게 대한민국 경찰의 현주소입니다.
몸에 손대지 말아요. 됐잖아요. 방금 됐잖아요.
대한민국 경찰의 현주소가 이 문재인의 개돼지가 돼가지고 국민들을 폭행을 하고.
아니, 사람 몸에 왜 손을 대요? 코로나 때 사람 몸에 손대면 위험해요.
저리 가세요. 똑같이 같이 저축됩니다. 같이 저축됩니다.
뭘 나가지고 내가 여기 자리에 서 있는데. 아, 도로, 그러면 여기 인도로 갈게요. 인도로 가게 해줘요. 인도도 못 가게 하면서 사람 내 공중에 떠 인도로 가게 해요.
서울지방경찰청 사기동단에서 안내방송을 하겠습니다.
인도에. 내가 인도 입구잖아.
여러분, 코로나19 위기경보가 여전히 최고 심각 단계를 유지하고 있고 전국적으로 연일 1,000명이 넘는 다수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각 단계인데, 들어가게.
많은 인원이 모일 경우 감염 위험성이 높아질 수 있으며 나아가 여러분들의 가족과 이웃들까지 감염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아니, 사람이 자유민주국가에서 어디로 가든지.
예, 같이 붙어 있지 마시고 나가주세요.
이에 방역당국과
예,
막지
경찰은
요 도로입니다.
마세요. 막지 마세요.
여러분과 모두의 안전을 위해
인도고 도로입니다.
막지 마세요.
서울시 등 지자체 모두에 24분
도로 어떻게 해요? 다 차단했잖아요.
인도고 도로고 그렇습니다.
다 차단했잖아요.
장소에서 집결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막지 마세요.
다 차단.
지금
아니, 그거는 못하게 하니까 내가 그건 따로 법적 조치하면 되고요. 예. 아, 여기 있습니다.
아, 왜 경찰은 사람은 다니고 왜 경찰은 안 되는, 사람은 경찰은 다니는데 왜 사람은 못 다니게 하는 거예요?
예. 목이 아파서. 유튜브 누가 했어요? 경찰들밖에 없어요. 자, 한번 봐보세요. 주변에 경찰밖에 없어. 걷는 사람 경찰밖에 없어. 저분 한 분 빼고 경찰밖에 없어. 보세요. 저기도 경찰, 여기도 경찰. 다 경찰밖에 없어. 경찰밖에 없잖아. 경찰밖에. 경찰밖에 없잖아. 왜 경찰이 수십 명 사람을 겁을 줘요? 왜 못 가요? 왜 못 가요? 왜 못 갑니까? 왜 통행을 못 합니까? 나는 통행하는 거잖아요. 아니, 왜 못 갑니까?
보세요.
사람이 서울 시내에서 왜 못 갑니까?
한 사람만 서면은 그냥 수십 명의 경찰이 달라붙어요.
왜 막아요? 무슨 집회? 무슨 집회? 저기, 여기 집회한 데 어디 있어요, 지금?
경찰이 똥파리 같아요. 똥파리. 경찰이 똥파리 같아.
어디?
똥 싸놓으면 파리가 덤비는 것처럼.
사람들이 집회하고 직진하고 선동하는 부분입니다.
누가 선동을 해요?
보십시오.
누가 선동해요?
저기 보십시오.
뭐가 선동해요?
예?
저기 원래 있었어요, 사람들. 경찰이 더 많아요.
열 몇 명 모여 있는 걸 제가 보내드렸죠.
자, 경찰이 더 많아요. 떨어지세요. 저한테 둘러서지 말고 떨어지세요.
선생님의 의사의 그 부분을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모이고, 예?
둘러서지 말고 떨어지세요. 의사표명 못합니까?
동의 불일을 낸 겁니다. 보십시오, 저게.
의사표명. 여기가 북한이야! 여기가 북한이야! 의사표명도 못하게.
대한민국의 현주소가,
선생님도, 예, 자, 전부 다 해가지고 건너가세요.
지금 이렇습니다.
여기서 의사표명도 못합니까?
국민 한 사람이 모이면 경찰이 수십 명이 달라붙어 가지고, 예?
여기서 의사표명도 못한대요.
이렇게 마음대로 심지어 연행을 해라, 집행을 해라.
의사표명도 광복절날. 우리나라 광복절 76주년입니다.
이게 지금 경찰, 대한민국 경찰의,
76년 전에 일제시대 때도 이렇게 안 돼 있어요.
자리 잡고 저쪽에 찍으세요.
아니, 알았어.
일제시대 때도 이러지 않았어요.
내가 당신들도 마찬가지야, 그러면은.
자, 여기
일제시대 때도 이러지 않았어요.
예, 알았어.
해가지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76년 전에 일제시대 때도 일본 경찰도 서울 시내 국민들한테 이러지는 않았어요. 당신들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될 거예요. 오늘이 광복 76주년입니다. 오늘이 광복 76주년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자유를 찾은 날인데 76년이 지나서 문재인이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서울 시내에서 걸어 다니지도 못하고 서울 시내에서 사진도 못 찍고 서울 시내에서 지나가지도 못하고 이게 76주년에 뭐 하는 겁니까? 여러분들, 오늘이 광복 76주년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 경찰은 국민을 섬기는 거지 문재인을 섬기는 게 아니에요. 국민을 섬기는 거예요. 국민의 헌법상 기본권을 보호하는 게 경찰이에요.
국민의 헌법상 기본권을 보호하는 게 경찰이라고. 여러분들 의사표명도 못합니까? 대한민국 자유민주국가에서 의사표명도 못해요? 북한보다 더 심각하게 됐습니다. 북한보다. 북한보다 더 심각하게 됐어요.
여기 경찰 와가지고 이렇게 와서, 예,
여기가. 중국보다 더 심각하게 됐어요. 말도 못한대, 말도.
예, 이런 경찰차가 와가지고,
사람이 입 달렸는데 왜 말도 못하냐고. 사람이 입 달렸는데 왜 말도 못하냐고. 오늘이 광복절 76주년입니다.
아유, 이렇게 또 음료수까지 이렇게 사다 주신 분이 계십니다.
76주년 전에 우리 선배들이, 예?
예, 떠들어 보세요.
남대문서에서 경기회장입니다.
예, 예,
그 프라자 호텔 동측에서 해농도 1인 시위를 빙자한 유튜브 등 동조에서 같이 하는
경기회장이요. 지금요, 빙자 한 거 아니에요. 나 혼자예요. 다 체증까지 했어요. 나 혼자예요. 나 혼자라고.
당사자에 대해서
예.
나 혼자라고.
시청광장이 대한문 어이구역 집회에서는 시위 중인
이분이 이렇게, 예, 대형 스피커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나
여러분에게
이거
혼자입니다. 나
정부와
대한민국
혼자.
서울시청
경찰은
나 혼자예요.
방역당국에서는
나 혼자.
국민을 섬겨 국민을
여러분,
집회로 인한 코로나19
군림하는
한국말을
감염 전파 확산세가 명백하여
대대지가 돼가지고
백화점 가서 해. 백화점 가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40조 1항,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8조 1항 1호에 따라 서울 전역에서 모든 집회와 행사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백화점 가서 하라고. 백화점 가서. 나 혼자 의사표명하고 있어요. 나 혼자 의사표명하고 있어.
본인 지금 마이크를 들고 계신 당사자에 의해서 주변에 여러분들이 20명 이상이 모여 있습니다.
나 혼자. 나 혼자 의사표명. 나 혼자 의사표명하고.
이걸 해서 여러분은 지금 마이크를 들고 계신 분은 동기부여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모여있기는 더 모였어요. 경찰이 더 모였어요. 무슨 동기부여를 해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요.
여기 서울시 전역에 금지한 집회 시위를 개최하거나 참가하는 경우 감염병 예방법 제80조 7호 및 집시법 제22조 2항 사항에 따라 처벌받을 수 있으며 경찰에서는 수사 기소의 목적으로 불법행위를 채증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더 많아. 경찰이 더 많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 자, 체증하세요.
지금 당장
체증하세요. 체증하세요. 나 혼자 하고 있어.
마이크를 끄시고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권 남용하지 말아요. 직권 남용하지 마. 아까 전에도 20명 독직폭행해서 독직폭행.
지금 마이크를 잡고 계시는 분에 대해서 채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체증해요. 체증하라고. 당신 직권 남용이야. 당신 직권 남용이야. 왜 의사표명을 못해 혼자서? 왜 의사표명을 못하냐고 혼자서. 나 혼자 있어.
말씀해 보세요. 말씀해 보세요.
대한민국에서요. 아까 전에 사진도 못 찍는데요.
말씀해 보세요.
사진도. 직권 남용하지 말아요. 나 혼자 있다고.
예, 말씀해 보세요.
나 혼자. 나 혼자 있는데 뭐가
예, 말씀해 보세요.
주변에 계신 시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나 혼자 있는데 왜 직권 남용을 해?
여러분께서도 감염병 예방방지법에 따라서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경찰들이랑 흩어져. 경찰들이랑.
지금
백화점 가서 해. 백화점
국민들보다
현재 자리에
가서.
경찰이 더 많아요.
그래 모이지 마시고
남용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여기 경찰이 훨씬
백화점 가서 해. 백화점.
우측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충분한 거리를 두고 해주시기
많습니다. 여보세요. 맨 경찰인데 국민들이 어디 있습니까?
백화점 가서
여기.
바라겠습니다.
하라고. 백화점
시청자들 보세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들은 없는데 맨 경찰이에요.
하라고.
지금
여보세요.
어?
경찰이 수백 명 있습니다.
하나금융플라자 주변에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는
휴가지에 가서 하라고. 휴가지에 가서.
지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같이 모여 있거나 같이 있으면은 감염이 확산될 수 있습니다.
지나가지도 못하게, 할아버지 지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서울시 및 전역에서 코로나19 확산이 되고 있는
할아버지 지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할아버지 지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상태입니다.
할아버지가 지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건강과 시민의 공공안녕에 상당히 위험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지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 사진 보세요. 경찰이 100명 이상 있고 사람은 없어요.
아저씨,
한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저 사람 없어, 여기.
여러분들로 인해서
경찰만 많지.
사람은 없어요.
왜 사람 어디 있어?
여러분 그러는데 저기 보세요.
난 경찰이지.
경찰
좀 거짓말 좀 하지 마라, 좀.
코로나 감염 확산이 많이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예?
코로나 확산이 어디서 일어나고 있냐고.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같이 모여있으면 확산되고
여기 지금 오늘
코로나 확산이 어디서
주변 시민의 공공안녕 건강에 상당한 침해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광복절이야. 여기 지금 100만 명이 지금 시청하고 있어. 100만 명이.
같이 모여있지 마시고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일어나고 있냐고. 2,000명이 어디서 일어나고 있냐고.
이동해 주십시오.
2,000명이 어디서 일어나고 있냐고. 감염이 오늘 확진자 2,000명이 백화점하고 가정영업시설 두 가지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사람을 단 한 명이 의사표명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단 한 명이 의사표명도. 단 한 명이 의사표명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서울 시내에서. 이게 뭡니까? 단 한 명이 의사표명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단 한 명도 의사표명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이게 대한민국 맞습니까? 단 한 명도 의사표명도 못하게, 이게 직권남용이에요. 어떻게 이런 일을 벌입니까? 서울 시내에서 시청 앞에서. 국민한테 말도 못하게 해요. 이게 일제 경찰도 이러지 않는다고. 일본 경찰도. 경찰들 상대로. 아니, 한시 의사표명을 24시. 저는 저 혼자 하고 있어요. 저 혼자. 보시다시피.
여보세요?
들어가세요.
아니, 왜 그래요?
왜 이래? 왜 이래?
안으로 들어가시라고. 일행이에요?
그래. 아니, 난 유튜버야, 유튜버.
그러니까 안으로 들어가세요. 차도예요. 위험해요.
마음대로, 나 폭행하는 거야.
이게 건축법 5조 6조에 따라 이동 조치를 합니다.
나 폭행이야, 지금 이렇게. 경찰이 나를 폭행을 해요, 지금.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경찰이 나를 폭행했어요. 당신들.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예. 당신 말이야. 당신 고발할 거야. 내일 고발할 거야, 내가.
예?
코로나 확산 증가에 따라서 정부는 4단계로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하고 있어요.
당신 내일 내 고발해서 당신 유치원 보낼 거야, 내가. 예?
감염법 예방법 49조에 따라 서울시 전역에서는 지금 집회금지, 서울시 집회금지 고시가 떨어졌습니다.
나 당신 내일 내가 고발할 거니까 알았어요.
그에 따라서 선생님들 집결하지 못하도록 경직법 5조 6조에 따라 이동 조치시킨 겁니다.
나를 지금 폭행했어. 예?
남대문 경찰서 경비과장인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무슨 이게 집회입니까? 국민을 겁박을 대충 하세요. 겁박을. 국민 겁박을 대충 하라고. 여기 보세요. 경찰밖에 없습니다. 국민 탄압하는 경찰밖에. 국민을 이렇게 탄압하면서, 국민을 이렇게 탄압하면서, 저 혼자밖에 없어요, 여기. 저 혼자밖에 없어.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감염병, 코로나. 여러분, 백화점에 인원 제한 있습니까? 이게 코로나 때문에 이런다고 보여져요? 저 혼자 있는데? 저 혼자 있는데 이러고 있는 게 코로나 때문에 이러는 것처럼 보입니까? 일제시대 때도 이러지는 않았어요. 76년 전에 대한민국 국민은요, 기본권을 회복했어요. 자유를 되찾았어요. 광복절날 76년 전에. 여러분들이 그 대한민국을 이렇게 사회주의 빨갱이 공화국으로 만들고 있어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국가예요. 대한민국 국민은 주권을 가지고 있어요. 주권을. 국민으로서 주권을 가지고 있어요. 대한민국 국민의 주권을 이렇게 짓밟아도 됩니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광복절날?
하나금융플라자 주변에 계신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광복절날 이렇게 짓밟아도 됩니까? 자, 보십시오. 사인은 왜 몇백 명씩 있고 백화점은, 휴가지는 왜 야외 여기에 단 한 명 이상이 이동도 못하게 하고 있는 이게 대한민국입니까, 여러분? 기록될 거예요. 여러분들의 행위는 역사에 기록될 거예요. 어떤 정당 사유도 없어요. 어떤 정당 사유도. 어떤 정당 사유도 없어요. 국민의 기본권을 이렇게 처절하게 광복절날 말살할 어떤 정당 사유도 없어요. 남대문 경비과장 본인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예? 8.15 광복절 날 이렇게 대한민국을 만들었어요. 예? 시청 앞입니다. 단 한 명이 의사표명도 못하게 윽박지르고 있어요. 단 한 명이 의사표명도 못하게. 이게 대한민국 맞습니까?
이게 국민을 위한 길이에요? 코로나 때문이라고 세뇌하지 말아요. 지금 전철에 700만 명씩 타고 직장 일주일 내내 하고 여러분들 식당 가서 마스크 벗고 밥 다 먹잖아요. 그러면서 여기 야외에서 단 두 명도 못 있는다. 야외에서 단 두 명도 못 있는다고 저분을 또 한 10m 끌고 갔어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 2021년 8월 15일 시청 앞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76년 지나서 이 문재인 사회주의 정권이 8월 15일 광복절에 국민의 기본권을 이렇게 말살해도 되는 겁니까? 코로나 때문이라고 거짓말하지 말아요. 저 혼자 여 시청 앞 광장에 서 있습니다. 저 혼자 서 있습니다. 저 혼자 서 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대요. 저 혼자 서 있는데. 경찰 몇 명인지 보세요. 여기가 시청 앞입니다. 국민은 개미 한 마리 못하게요. 쇠펜스 다 쳐놓고, 쇠펜스 다 쳐놨어요. 이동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쇠펜스를 다 쳐놓고 저 길 건너도 보세요. 경찰차만 있어요. 아무도 못 다니게 해놓고 사진도 못 찍게 한답니다. 이 광경을 사진도 못 찍게 하고 있어요. 피눈물 나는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우리 선배들이, 우리 할아버지들이 피 흘리면서 찾은 대한민국 국민의 자유예요. 대한민국의 국민의 자유를 평양처럼 이렇게 말살해도 됩니까? 지금까지 확진자 22만 명 중에서 야외에서 몇 명 지금 나왔어요?
그게 아니라 우리 선생님이
백화점 다 하잖아요. 휴가지 다 하잖아요.
개별적으로 발언을 하시다 보면 방송장비를 이용해서 하시다 보면은 주변에서
자, 보세요. 보세요. 경찰밖에 없어요. 경찰밖에 없어요. 다 경찰이잖아요. 자, 보세요. 경찰밖에 없어요.
경찰이 있어가지고요.
아니, 그 표현의 자유를 막지 마세요. 제가 할 일 없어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밥 먹고 할 일 없어서 이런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이렇게 유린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일제시대 때 일본 경찰도 이러지는 않았습니다. 일본 경찰도요, 우리 국민의 다른 나라 정권이었지만 우리 국민의 기본권을 이렇게 자유를 말살하지 않았어요. 문재인 정권이 하는 거 보세요. 국민의 기본권을 이렇게 말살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이 오늘 했던 거 역사가 기록할 거고요. 당신들이 하는 게 직권남용이에요, 지금. 어떻게 유튜브도 찍지 마라, 사진도 찍지 마라, 말도 하지 말래요, 여기서. 말도 하지 말래요, 저보고 와서.
국민이 입 달려서 말도 못합니까? 이렇게 민주주의가 사망한 날을 말도 못합니까? 광복절 다 없어요. 대한민국의 자유가 박탈되었는데 무슨 대한민국의 국민이 자유를 찾은 광복절이야. 대한민국 오늘 광복절이에요. 76주년이에요. 말씀하세요.
예. 지금 경찰 측에서 남대문서 측에서 해서 좀 여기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아까 안내를 해드린 부분은 지금 이제 원래 원래 좀 이제 1인 시위 중이시니까 1인 중 현재 지금
예. 자, 크게 말씀하세요. 예. 아무도 없어요.
집회는 아니라고 저희도 지금 보고 있어서 지금 아무 뭐 문제되게 하는 것이 아니고 나중에 이제 여기서 2인 이상이 모이거나 집회 만약에 의사표현이 되는 와중에서 2인 이상이 모이거나 계속해서 모이면
없잖아요. 문제되는 거 없잖아요. 없잖아요. 경찰밖에 없어요. 보시다시피 펜스 다 쳐가지고요. 여기 접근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그런 짓 하면서 무슨 지금 2인 이상 모이면서요.
지금 선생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가 폭력으로 합류를 하지 말라고 막아서 그렇지.
네.
안 막았으면 여기 지금 20명, 50명 이상입니다.
자, 근본적으로도요. 근본적으로도요. 백화점에는요. 수천 명 이상 밀집하지만 야외에서 이렇게 하는 자체가 직권남용이에요, 지금. 그렇지만
그거는 그거의 문제에 삼지 마세요. 왜냐하면 중대본이나 서울시 고시나
그러니까 제가 지금 혼자잖아요. 자, 보세요. 경찰밖에 없어요. 제 주변에 단 한 명도 없어요. 여기도 공무원이야, 경찰청. 다 지금 이분도 공무원, 이분도 서울시 공무원, 나 다 공무원이 나 둘러싸고 있어.
만약에 이분 말고
조금 안내를 해드리고 그러니까 이제 의사표현이
아무도 없어요. 이분도 법적으로 그러잖아. 아무 내가 지금 하는 행동이 문제될 게 없다고.
우리가 이걸 안 막았으면
법적으로 문제될 게 없는데 왜 탄압하냐고요.
들어보고 이야기하셔.
왜 탄압하세요?
좀 들어보고.
왜 탄압하세요?
탄압합니까? 들어보고 좀 말씀을 하시라고. 서로가 소통이 돼야지. 혼자만 그래.
의사 표현을 하시는 거는 괜찮은데 나중에
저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요, 의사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 표현 계속 하시는 거는 저희도 아무런 뭐
의사표현을 하는 거예요. 의사표현만 하고
읽어보시고 한번 저기 읽어보세요 한번.
뭐를 읽어봐요? 아니, 난 받을 의미가 없어요. 나한테.
읽어보시고 하셔야 돼요.
아니, 됐어요.
예, 예.
여기서 다 설명했잖아요.
나중에 인원이 다 모여서 계속해서 예, 감염 예방법 49조하고
설명했잖아요. 없잖아요. 감염병 예방 49조에 뭔데요? 제가 다 알아요. 49조에 뭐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지자체장하고
뭔데요? 49조에 어떻게, 그 지자체장인데 뭐예요? 49조에 뭔데요?
그러면 여기 읽어보세요. 한번 읽어보시고
무슨 적절한 조치요? 됐어요.
예.
보셔야 돼요.
결론적으로 계속해서 의사표현을 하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예.
의사표명하고 있는 중이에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인력이 계속 모이는 것은 집회로 현재 지금 변질될 우려가 있으니까 그냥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네. 자, 보세요. 일단 받으시고요.
예.
자유민주국가에서 국민의 기본권을 억압하는 것은요, 공무원의 직권남용죄입니다.
아니, 저희가 안내를 그냥 해드리는 거라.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는 것은, 자, 아까 법률이라고 변호사신가?
예. 예,
그런데 지금 여기 보세요. 시청 앞입니다. 8월 15일 날 시청 앞에서 이러고 있어요. 시청 앞에서.
시청 앞에서 이러고 있어요. 저 한 명 민간인이고요. 경찰이 100명 이상 돼요. 저 혼자 민간인이에요. 자유를 위해서 피를 흘린 거예요. 광복절날 자유를 위해서 광복절 자유를 찾은 거예요. 76주년 만에 대한민국의 국민의 인권과 기본권을 이렇게 말살하는 문재인, 역사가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사람은 없고 경찰만 전국에서 다 불러 모았습니다. 헌법을 회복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헌법 21조가요. 대한민국 국민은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갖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21조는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갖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헌법이요, 법률에 의하지 않고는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할 수 없다고 되어 있어요. 역사에 남깁니다. 당신들 이렇게 하는 모습 역사에 남깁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죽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 주권은 죽었습니다.